지우 머리 위에 뭐 있어요?
사마귀.
무섭지 않아요?
응.
우와, 진짜 사마귀야!
짠!
짠! 지우 사마귀 키우기로 했어요?
네.
사마귀 어디서 잡아왔어요?
유치원.
유치원 어디?
유치원 문 앞에.
와, 문 앞에 있는 걸 지우가 잡아왔어요?
네.
언제 잡았어요?
오늘.
집에 오기 전에?
아니요.
그러면?
놀이 시간 때.
그래서 그거 어디다 보관하고 있었어요?
여기 안에.
통 안에?
응.
그렇구나. 사마귀가 지우가 잡은 거 먹었어요?
아니요.
배고프겠다.
작아서 안 보여서 못 먹었어요. 큰 거를 줘야 돼요.
그럼.
그런데 큰 거를 못 잡았어요.
얼른 사마귀 밥 줘요, 지우. 알겠죠?
우리도 밥 먹어서 이제 사마귀도 먹어야 돼.
아이고, 지안이 뭐 잡아요?
엄마, 사마귀 배고프대.
그러니까 사마귀 밥 줘야지.
잘 안 움직이면 밥 줘야 거.
응. 지안이 뭐 잡아요?
나무가지.
나뭇가지 잡아요. 그렇구나.
날개가 이렇게 돼 있어.
응.
날개
알았어.
형아, 네. 집에 오면 사마귀랑 놀까? 지금 놀이터 가서 사마귀 먹이
엄마는 무서운데, 지우야.
잡고 올 거예요.
지우야, 엄마 무서워.
괜찮아요. 주머니에 넣어도 괜찮아요.
아니야, 아니야. 엄마 무서워.
주머니에 넣어볼까요?